여러분, 건물주 되고 싶으시죠? 근데 얼마 버는지도 모르는데 왜 건물주 되고 싶어 하세요? 제가 십억짜리 건물주가 되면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인에서 다섯 개의 건물주가 된 황금돼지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일단 가지고 있는 원룸 건물 세 개에 대해서 수익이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지었던 십억짜리 건물은 땅값이 약 사억, 공사비가 약 오억, 그 다음에 부대비용이 약 일억 정도 들어간 한 십억짜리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겠죠. 일단 이 건물은 사 층짜리 건물인데 일 층에는 이제 상가를 넣었어요. 상가랑 주차장을 넣었고 이, 삼, 사 층에 이제 원룸을 넣었는데 이제 땅이 작다 보니까 층당 원룸이 두 개가 들어가서 총 여섯 개의 원룸이 이제 들어간 건물입니다. 이제 이 건물을 여러분들이 월세로 세팅한다고 했을 때 보통 이제 보증금을 천만 원 정도로 두거든요. 그러면 상가랑 여섯 개 원룸이니까 총 칠천만 원의 보증금이 들어오겠죠. 그러면 내가 총 들어간 비용이 십억인데 보증금 칠천만 원이 회수되면 투자금은 한 구억 삼천 정도가 됩니다. 아, 여기서 월세가 이제 얼마 나오냐? 상가는 천에 칠십만 원이고 원룸은 천에 육십만 원에 여섯 개니까 육천만 원에 삼백육십만 원이 들어오겠죠. 그럼 다 합치면은 보증금 칠천만 원에 월세가 사백삼십만 원이 됩니다. 이거를 수익률로 환산을 하면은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돈이 구억이라는 돈이 없으니까 보통 이제 대출을 받거든요. 근데 이 건물에서 우리가 대출을 한 사억까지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금리를 제가 사 퍼센트로 이자를 내고 있는데, 그러면은 사억에 대한 금리 사 퍼센트 이자면 일 년에 한 천육백만 원 정도 이자를 내고 있습니다. 아까 연수익이 오천백육십만 원이었으니까 여기서 대출을 천육백만 원을 제외하면 그럼 일 년의 순이익은 삼천오백육십만 원이 되겠죠. 한 오억 정도 투자했을 때 한 달에 한 이백구십만 원 정도 이제 벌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대출을 받았을 때 수익률을 어, 따지면 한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어때요? <laughs> 괜찮으세요? 제가 이제 두 번째 지었던 건물은 사십 평 정도 되는 땅 크기였는데 그거를 그때 팔억 칠천 주고 샀어요. 공사비는 한 육억 오천 정도 들어가고 부대 비용 일억, 정리하면 한 십육억 오천만 원 정도가 이제 들어갔거든요. 그 건물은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 층에 상가가 없고 그냥 싹 다 이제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지하 일, 이, 삼 층 총 네 개 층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한 층당 원룸은 한 세 개씩, 그래서 총 열두 개 세대 이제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반지하에 대한 세 개 층은 천에 사십오만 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지상층 같은 경우는 아홉 개 세대인데 그거는 천에 육십만 원 정도. 그래서 정리하면 총 보증금은 한 일억 이천만 원, 한 달에 월세가 육백칠십오만 원 정도가 이제 들어오는 거죠. 투자금이 한 십육억 정도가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빠지면 실제 투자되는 금액은 한 십오억 정도가 될 거고, 그러면 십오억 정도 되는 건물을 매입을 하면은 일 년에 한 팔천만 원 정도 연봉을 받는 직장인이랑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대출을 받을 거잖아요. 십오억이 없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대출을 제가 한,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를 이제 대출을 남겼는데 지금 여기도 한 사 퍼센트 초반 정도 이자를 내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 일 년에 내는 이자가 한 이천만 원 후반, 삼천만 원이 좀 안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일 년에 연수익이 한 팔천만 원 정도가 됐는데 보수적으로 한 삼천만 원 정도 낸다라고 하면은 실제 가져가는 순이익은 일 년에 한 오천만 원 정도가 되겠죠. 한 달 월수익이 한 사백십육만 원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안 받고 십억 중반이라는 되는 돈을 다 내가 넣었을 때 수익률을 계산을 하면은 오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되고, 육억에서 칠억 정도 대출을 받고 나머지 한 십억 좀 안 되는 돈을 내 돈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순이익을 계산했을 때는 그러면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 중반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서울에서 원룸 건물을 직접 이제 짓거나 매입을 했을 때 이제 수익률은 보통 어, 적게는 사 퍼센트 후반에서 한 오 퍼센트 중반 정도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는 게, 어, 너는 이미 땅값 많이 오르기 전에, 금리가 많이 오르기 전에 지었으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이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수익률은 어떠냐? 솔직히 이제 오 퍼센트까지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삼 퍼센트 후반에서 사 퍼센트까지 좀 내려가긴 했는데, 이렇게 수익률이 내려가는 요인은 뭐냐면 일단 요즘에 금리가 올랐어요. 그래서 대부분 대출을 받아서 우리가 수익률을 계산을 하는데, 대출에 대한 금리가 올라갔으니까 우리가 내는 이자가 많아지겠죠. 이자가 많아지는 만큼 수익이 줄어드니까 수익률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요즘에 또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땅값이 오른 거 대비해서 원룸의 월세 시세까지 같이 올라주면 사실 수익률 변동이 없는데, 월세 시세는 땅값이 오른 것보다 좀 늦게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땅값이 먼저 좀 올라주고 어느 정도 이게 시장이 안정화되면 월세도 좀 같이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은 한 몇 년 전 대비해서 땅값은 올랐는데 월세 시세는 사실 예전만큼 많이 오르진 않았다. 때문에 어, 원가, 어, 땅값이 많이 들어가는 이제 원가가 올라가니까 어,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좀 낮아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지금 수익률이 낮아졌으니까 원룸 건물을 하면 안 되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면, 어, 예전만큼 사업성이 안 나오지만 제가 얘기했을 때 무조건 우리가 건물을 투자하는 거는 수익률만 바라보는 거는 어, 동전의 한 면만 보는 거랑 이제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건물을 투자하는 목적 자체가 당장의 월급 대신에 한 달 월수입을 받는 그런 목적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과거에 땅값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건물을 매입하거나 지었을 때 우리가 이걸 소유하고 있을 때 나중에 건물값이 올라가고 땅값이 올라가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나중에 우리가 이걸 매각했을 때 매각 차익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수익률이 좀 낮아져도 긴 기간을 두고 이제 투자에 대한 관점까지 생각을 하면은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어쨌든 투자를 하는 게 맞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